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집 양희숙 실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인데요. 이곳은 고향 파주시 하면 모르는 분이 없을 정도로 인기가 아주 많았던 현장입니다. 기존의 앤티크한 인테리어에서 all white로 좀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바뀌면서 훨씬 더 반응이 좋아졌고요. 제가 촬영한 세대는 전용 면적이 17평, 실사용 면적 35평, 거실과 주방이 넓게 잘 나온 3룸 구조의 기준층 타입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촬영한 현장 같은 경우는 모든 층이 다 일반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루프탑 테라스가 각 세대별로 나뉘어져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좀 테라스를 함께 쓰고 싶으신 분들은 관심 있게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기가 좀 깔끔하게 화이트로 좀 인테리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군더더기 없이 심플한 인테리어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LG오브제 제품으로 해서 풀 옵션으로 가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이사 비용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보실 집의 주차 공간 설명드리고 루프탑 테라스 바로 이어서 볼게요. 주차는 지상 주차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뒤쪽으로 해서 총 3대를 주차할 수가 있고요. 저쪽 오른쪽 끝으로 해서 5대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공간이 아주 넓게 되어 있지만 주차 라인은 따로 그려져 있지 않아요. 그래도 추가적으로 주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좀 더 들어가 볼게요. 자, 현관 왼쪽 편으로 보시면 세대별 우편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계단을 조금 몇 개 올라오셔야 돼요. 올라오는 공간에 왼쪽 편에 또 CCTV 모니터가 있어요. 그래서 수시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올라오시면 엘리베이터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있고 오늘은 루프탑 테라스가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위에 루프탑을 보러 갈 건데 5층까지 연결이 돼요, 엘리베이터가. 그래서 걸어서 올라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엘리베이터는 현대 제품이고요. 9인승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면 지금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1층 세대를 제외한 나머지 6세대 이렇게 세 공간씩 나뉘는 공간인데요. 저는 우선 이쪽으로 나가서 한번 공간들을 보여드릴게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굉장히 지금 해가 쨍한데 지금 요 앞에 보이시는 공간으로 해가지고 공간이 3개로 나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간이 3개로 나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앞쪽에 이제 벽마다 이렇게 벽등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밤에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개방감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전혀 답답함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철제 난간까지 되어 있으니까 전혀 위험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이렇게 쭉 돌아서 뒤쪽으로도 한번 쭉 보시면 이 뒤쪽으로는 전원주택이 형성되어 있고 골프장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좀 숲세권 쪽에 있기 때문에 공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로 조금 더 쭉 들어오시면 이쪽 반대쪽 라인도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해서 공간들이 6개로 나뉠 겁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수도 쓸 수 있게끔 수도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수도는 사용이 가능하고 전기 콘센트도 기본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공용으로 다 쓰실 수 있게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은 다 이렇게 파벽돌로, 붉은색 파벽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따로 기본적인 인테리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만 데크 마감 좀 따로 손보시고 예쁜 뭐 의자나 파라솔, 어닝 같은 거 설치해서 쓰시면 훨씬 더 멋스러운 공간으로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차장과 루프탑을 보셨으니까 실내로 바로 내려가 볼게요. 실내 보러 가시죠. 자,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전실 공간은 아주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왼쪽 편으로 신발 수납이 마련되어 있어요. 양쪽으로 해서 위아래 상하부가 분리되어 있고 총 8칸, 그리고 중간에는 이렇게 위쪽에 상부장과 아래쪽에 서랍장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좀 지저분한 물건들 놓고 쓰기 좋고, 위에는 이렇게 디퓨저 같은 거 올려두기 좋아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선반장이 또 들어가 있어서 조명까지 또 은은하게 나오니까 이렇게 멋들어진 좀 장식품을 올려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벽면은 약간 패턴 타일로 해서 약간 느낌 있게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일괄수동 스위치 이쪽 오른쪽에 있고 바닥 타일 마감, 신발장 밑으로 띄움 시공 조명 모두 다 들어가 있어서 자주 꺼내시는 신발들 놓고 쓰시면 훨씬 수월하게 현관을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관 중문은 양쪽으로 열 수 있는 양개형 여닫이 도어로 되어 있고요. 골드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좀 인상적인 것 같아요. 문을 닫았을 때는 아치형 형태의 유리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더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 보시는 집은 일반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거실과 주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을 먼저 볼 건데요. 오늘 보시는 집은 all 화이트 인테리어로 아주 깔끔해요. 그래서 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인테리어 선호하시는 분들이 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아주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좀 거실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좀 충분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가로 폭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서 좀 TV 시청거리도 굉장히 좋고, 뭐 소파나 가구를 뒀을 때 전혀 답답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가 몰딩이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거든요. 천정을 보시면 디귿자로 해서 간접등이 다 들어가 있고 매입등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화사하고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메인 조명 자리에는 거실 실링팬이 들어가 있는데 우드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럽고요. 실링팬 양 옆으로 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서 오디오나 TV와 연결이 되면 사운드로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뭐 이사 오시면 좀 활용해 보시고요. 에어컨 기본적으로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창이 옆으로 굉장히 길게 나 있는데 KCC 시스템 창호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단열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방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주방은 기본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동선이 아주 넓어서 좀 요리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요 앞쪽으로 보시면 멀바우 상판으로 해서 식탁이 이렇게 폭이 좁게 들어가 있긴 한데 충분히 식사가 가능해요. 그래서 두루두루 앉으시면 한 4명 정도 식사가 가능하시고, 요 앞쪽으로도 한 2명 정도 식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총 6명 정도 식사가 가능하실 것 같고요. 요 앞쪽에는 조리대, 작업대 공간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폭이 꽤 넓으니까 준비하실 때 전혀 부족함 없는 공간이 나오고, 아래쪽으로 해서 수납 공간이 다 들어가 있고요. 오브제 제품으로 주방에는 기본 옵션들이 몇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인덕션인데 요즘에 이렇게 하이라이트와 가스 같이 들어가 있는 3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위에 에리카 제품으로 해서 천정형 가스 후드가 들어가 있는데 이태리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신경을 많이 쓴 모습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해서 선반장이 들어가 있어서 오브제나 이렇게 컵이나 이런 것도 올려두시기 좋고요. 벽면은 약간 글로시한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서 청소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창이 아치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 위쪽을 채광창으로 뒀고 아래쪽에 이제 환기창으로 둬서 환기가 굉장히 용이해요. 그리고 창문을 열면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벽돌로 해서 난간이 있어요. 그래서 바깥쪽에 화분이나 이런 것들도 키우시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개수대는 백조 제품으로 아주 깊고 넓은 사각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수전도 아주 세련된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으로 보시면 다 가전들이 LG오브제 제품들이에요. 김치 냉장고랑 양문형 냉장고도 기본 옵션으로 드립니다. 위쪽에 깊은 수납 다 들어가 있어요. 주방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이쪽 맨 안쪽 사이드로도 얕은 수납이긴 하지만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다용도실로 들어가는데 여기가 문이 좀 일반 다른 현장하고 다르게 다용도실도 양개형 여닫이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블루 컬러의 톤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포인트가 되고요. 망입유리가 들어가 있어서 중간에 답답함도 없습니다. 딱 들어오면 다용도실은 그냥 보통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뭐 크지도 작지도 않은 사이즈인데 기본적으로 왼쪽 편으로 이렇게 통창이 길게 나 있다 보니까 이제 벽으로 마감되지 않으니까 앞에 뚫려 있어서 훨씬 개방감도 좋고요. 해가 들어오니까 굉장히 여기가 화사해요. 여기 앞에도 벽돌로 선반이 있기 때문에 이 앞쪽에도 뭐 화분 키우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맨 안쪽으로는 이렇게 대성 S라인 condensing 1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여기 벽면에 냉온수, 수도 들어가 있지만 이 앞쪽으로도 해서 샤워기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바닥 청소 가능하시고요. 세탁기 건조기는 딱 이 자리에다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공간은 또 여유 있게 또 수납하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거실과 주방을 봤으니까 침실을 하나하나 볼 건데 입구 쪽에 침실을 먼저 볼게요. 자, 오늘 보시는 집은 방이 총 3개예요. 방이 총 3개인데 여기가 중간 방이에요. 근데 거의 안방 사이즈 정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 방 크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성인 자녀분이나 아니면 자녀분이 없으셔서 부모님과 함께 사시면 부모님 방으로 하시기도 너무 좋아요. 기본적으로 방 사이즈가 너무 좋기 때문에 벽에 한쪽 벽면을 활용해서 붙박이장 넣으신다 그러면 열자 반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4개조 수납은 충분히 나오실 것 같고, 전체적으로 그냥 화이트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어서 어떤 가구든 다 매치가 가능하고, 여기 안쪽으로만 간접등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메인 조명 대신 사이드로 해서 매입등으로 깔끔하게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여기 왼쪽에 사이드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공기청정 역할을 하는 구멍이에요. 환기구예요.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창도 옆으로 굉장히 넓게 나 있어서 기본적인 채광이 잘 들어오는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 보러 갈게요. 자, 두 번째 방을 보기 전에 메인 욕실을 한번 볼게요.
자, 공용 욕실은 사이즈는 그냥 보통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요. 그냥 일반 아파트 욕실 사이즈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무광 타일로 되어 있는데 이 베이지 컬러감이 굉장히 좀 아늑하고요. 모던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맨 안쪽에 샤워 공간, 부스나 뭐 이렇게 파티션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그래도 공간이 아주 넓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씻으실 때 굉장히 쾌적하고 레인 수전, 일반 수전, 이렇게 코너형 선반이 들어가 있는데 수전이나 이런 것들은 다 골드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면대랑 비데가 있는데 여기는 일체형 비데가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좀 신경 쓰신 모습이고 추가적인 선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욕실 수납이 용이하고요. 거울은 골드로 또 포인트로 아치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건 수납은 위아래 분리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래쪽에는 뭐 휴지, 위에는 수건 이렇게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느낌 있게 조명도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자, 두 번째 방 볼게요. 자, 두 번째 방은 주방 뒤쪽으로 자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좀 작은 방 사이즈로 쓰시면 되는데 그래도 방 크기가 나쁘지 않고요. 기본적으로 창이 굉장히 넓게 나 있기 때문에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방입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고요. 여기도 똑같이 첫 번째 방처럼 한쪽 사이드로 간접등, 그리고 매입등, 그리고 환기 구멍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바닥은 한번 보시면 여기가 컬러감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약간 베이지 톤인데 헤링본 패턴으로 또 마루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 화이트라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냥 자녀분 방으로 하시기에 전혀 손색이 없어요. 바로 옆쪽에 마지막 침실 안방이에요. 자, 안방은 사이즈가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조금 단점을 굳이 꼽자면 드레스룸이 없어요. 오늘 보시는 이 타입에는. 그래서 방을 크게 최대한 뽑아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쪽 벽면을 활용해서 수납을 넣으신다 그러면 기본 한 10자 반 정도 충분히 옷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방마다 이렇게 창을 크게 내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채광이 너무 좋고 에어컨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안방에도 똑같이 한쪽은 간접등, 그리고 여기 천장에는 다 매입등으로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에 포인트로 조명까지 들어가 있어서 밤에는 좀 취침등으로 사용하시기가 좋고요. 여기 욕실은 슬라이딩 미닫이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열고 들어오면 되는데 이 안쪽으로는 지금 욕실 사이즈는 그냥 적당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거실에서 보셨던 욕실 타일하고 동일한 걸 썼고요. 무광이라서 좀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약간 매트한 느낌이고, 그리고 여기에는 좀 수전들을 실버로 포인트를 줬네요. 수납 공간은 위아래 두 개로 똑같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일반 좌변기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거울은 이렇게 3단계로 조절되는 터치식 LED 거울로 되어 있거든요. 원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좀 더 이렇게 넓이가 이렇게 넓으니까 용무를 체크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쪽 벽면에는 이제 부부 욕실 폰이 있어요. 그래서 방문자가 오면 문을 열어줄 수도 있고 통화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을 모두 다 보셨어요. 자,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이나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